여러분, 아침에 일어났는데 뼈마디가 붓고 쑤시는 경험 있으신가요? 특히 무릎이나 손가락 관절이 시큰거린다면 관절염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이 관절염으로부터 관절을 지켜줄 연골 생성에 도움을 주는 영양제 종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시작해볼까요? 먼저 관절 연골이 왜 중요할까요? 연골은 뼈 사이에서 충격을 흡수하고 부드럽게 움직이도록 돕는 쿠션 같은 존재입니다. 나이가 들거나 무리한 활동을 하면 연골이 닳아 없어지면서 관절염이 생길 수 있어요. 연골 건강을 챙기는 건 정말 중요하죠. 그럼 어떤 영양제가 연골 생성에 도움을 줄까요? 첫 번째는 글루코사민입니다. 글루코사민은 연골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 중 하나로 연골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관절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마치 관절 건강에 든든한 지원군 같죠. 두 번째는 콘드로이친입니다. 콘드로이친은 연골의 수분 함량을 유지하고 연골에 영양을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. 쉽게 말해 연골을 촉촉하게 유지해주는 보습크림 같은 거죠. 글루코사민과 함께 섭취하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고 하니 꿀조합이네요. 세 번째는 엠에스엠, 즉 메틸설포닐메테인입니다. 엠에스엠은 연골을 구성하는 콜라겐 합성에 도움을 주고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요. 관절 통증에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반가운 소식이겠죠? 마치 관절의 소방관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겠네요. 네 번째는 콜라겐입니다. 콜라겐은 연골뿐만 아니라 뼈, 피부 등 다양한 조직을 구성하는 중요한 단백질입니다. 섭취하면 연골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콜라겐은 피부 미용에도 좋으니 일석이조겠죠? 마지막으로 비타민 D를 빼놓을 수 없죠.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도와 뼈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. 뼈가 튼튼해야 관절도 튼튼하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. 비타민 D는 햇빛을 통해 얻을 수 있지만 부족하다면 영양제 형태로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자, 이렇게 관절 연골 생성에 도움을 주는 영양제 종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글루코사민, 콘드로이친, 엠에스엠, 콜라겐, 비타민 D까지 이 영양제들을 잘 챙겨 드시고 꾸준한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한다면 관절염으로부터 관절을 튼튼하게 지킬 수 있을 거예요. 오늘부터 관절 건강 함께 지켜나가자고요. 궁금한 점은 댓글로 질문해주세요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을 하시면 또 다른 유익한 영상들도 놓치지 않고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